안녕하세요, 한빛티비입니다. 오늘 우거지 뼈해장국 먹어볼게요. 우선 오 분간 태워주면 된다는데 한번 해볼게요. 오, 이렇게 됐어요. 뼈가 꽤 많네요. 음, 다 쏟았습니다. 여기 고기도 한 덩이만 넣을게요. 네, 잘 끓여보겠습니다. 조금 끓입니다. 오 분 끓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처음에는 음 약간 뭉쳐 있어가지고 기름기가 있었던 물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다 물로 바뀌었죠? 이렇게 되면 먹기 참 편할 것 같아요. 그쵸? 음, 되게 맛있겠네요. 저는 밥 데우려고요. 이제 밥 데울 것 같고, 비주얼 꽤 괜찮네요. 고기 듬뿍. 어, 이게 메이커가 네, 행복한 김치볶음 이런 메이커고, 뼈 해장국 우거지라고 합니다. 돼지 등뼈랑 배추 우거지 추가. 직접 가열 시 오 분이라고 해요. 한 개당 오백, 오백삼십오 칼로리인가? 그래요. 전 고기를 넣어서 좀 더 오백사십오 칼로리인데 고기를 넣어서 좀 더 칼로리가 높아졌겠죠?
이 분 정도 남았는데 좀 한번 보시죠. 지금 시간이 다 됐습니다. 맛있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잘 찍히고 있어요? 좀 더 익혀줄 거예요, 저는. 네, 조금 더 끓여줬어요. 한번 같이 보시죠. 어, 고추기름도 있다. 고기는 이제 잘, 잘 익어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맛있게 먹는 것만 남았네요. 그럼 잘 먹을게요. 비주얼 쩔죠? 한빛티비였습니다.